야간 통행금지를 무릅쓰고 길을 간다는 뜻을 지닌 야금모행이라는 제목의 이 그림에서 신윤복은 양반과 기생의 성매매 현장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초승달이 뜬 달밤에 상노를 앞세우고 길을 나서는 사람들은 바람이 소매 속으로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 팔에 토시를 차고 솜을 누빈 속바지나 저고리 등을 입고 있어 겨울날의 모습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림 왼쪽에서 붉은 옷을 입은 인물은 별감으로, 별감이란 본래 유향소라는 기관에 소속된 관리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유향소란 지방의 수령을 보좌하거나 향리들이 업무를 제대로 수행하는지, 지역사회의 질서가 잘 유지되는지를 감시하는 역할을 하던 일종의 자문기관의 성격을 띠고 있는데, 의아하게도 지역사회의 질서 유지에 힘써야 할 별감들이 기방이라는 유흥가의 실질적인 운영을 맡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이는 기생들이 본래 관에 속한 신분이었기 때문에 기생들의 숙소나 의복, 식사 등을 보살피며 기방을 운영하고 나라나 관의 행사가 있을 때 기녀들을 조달하는 등 실무를 맡아 처리할 사람이 필요했기 때문인데, 기방을 운영할 수 있는 사람은 별감이나 포교, 궁중가문이나 외척의 청지기, 무사 등 몇 가지 관직으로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그중 별감들이 기방을 운영하는 사람, 즉 기부가 되는 일이 많았으며, 이 그림에서도 알 수 있듯 별감들은 붉은 철릭 아래 아주 화려한 의복을 즐겨 입곤 했습니다. 별감은 양반을 배웅하고 있으며 양반은 별감에게 갓을 숙이며 인사를 하고 있고, 양반과 동행한 기생은 장죽을 입에 물고 심드렁한 표정을 짓고 있습니다. 양반이 기생과 동침하기 위해 막 기방을 나서고 있는 장면을 포착한 것으로 성을 매매한다는 사실 자체를 언급하는 것이 금기시되던 조선사회에서 그림을 통해 이를 거론한 신윤복의 대담함이 느껴지는 그림입니다.